디지털 세상에서 우리가 뭔가를 믿는다. 이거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? 오늘 바로 이 신뢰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범용 검증기입니다.
자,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우리가 아주 복잡한 계산을 클라우드에 딱 맡겼어요. 결과가 나왔습니다. 편하죠? 근데 정말 그 결과를 그대로 믿어도 될까요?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서 처리된 건데 말이죠. 이게 바로 문제의 시작입니다.
바로 여기서 디지털 신뢰 격차라는 게 생겨나는 겁니다. 계산을 다른 사람, 아니 다른 컴퓨터에 맡기는 순간 우리는 그 과정에 담긴 블랙박스를 그냥 믿어야만 해요. 그 안에서 뭐 사소한 실수가 있었는지 아니면 누가 아예 작정하고 결과를 조작했는지 알 방법이 전혀 없잖아요. 이게 점점 더 커지고 있는 문제라는 거죠.
이게 그냥 아유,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갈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. 생각해 보세요. 신약을 개발하거나 복잡한 금융 모델을 돌리는데 계산 딱 하나가 틀렸다고 해봐요. 와, 그 결과는 정말 상상도 하기 싫을 정도겠죠? 어떤 분야에서는 이게 거의 해결 불가능한 장벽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.
자, 그럼 이 깊어지는 신뢰의 구멍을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요? 바로 여기서 아주 강력하고 새로운 해결책이 등장합니다. 그 이름이 바로 범용 검증기예요.
이름만 들어도 뭔가 대단해 보이죠? 말 그대로 디지털 세상에서 진실을 보증하는 도구. 그러니까 어떤 계산 결과가 나왔을 때 그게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다는 걸 수학적으로 보장해주는 기술인 거죠. 거의 뭐 디지털 세상의 최종 판결자 같은 느낌이랄까요? 근데 대체 이게 정확히 뭘까요? 자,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사실 범용 검증기라고 해서 딱 한 가지 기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일종의 반전인데 완전히 다른 임무를 가진 두 개의 검증기가 합쳐진 그런 개념이거든요.
비유하자면 한쪽은 비평가 같은 에이아이 검증기고요. 다른 한쪽은 감사인 같은 암호학 검증기예요. 에이아이 검증기는 이렇게 묻는 거죠. 음, 이 답 말이 돼? 합리적이야? 하면서 결과물의 품질을 따지는 거예요. 반면에 암호학 검증기는 딱 하나만 봅니다. 계산 과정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수행됐어? 하고 과정의 정확성만 파고드는 거죠.
그러니까 이 에이아이 검증기는 마치 자동화된 인간 fact checker 같아요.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결과물에 혹시 환각 현상은 없는지, 사실 관계는 맞는지, 한마디로 결과물의 퀄리티가 괜찮은지를 판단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
반면에 암호학 검증기는요, 결과물이 뭐 좋은지 유용한지 이런 건 아예 관심 밖이에요. 오직 딱 하나에만 집착합니다. 정해진 계산 절차를 단 한 단계도 빠짐없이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수행했는가? 바로 이겁니다.
과정의 완벽함. 그게 전부인 거죠. 그럼 이 수학적인 완벽함은 대체 어떻게 증명할까요? 여기서 암호학계에 정말 흥미로운 기술이 등장하는데요. 바로 영지식 증명. 우리가 보통 제트케이피라고 부르는 바로 그 기술입니다. 제이케이피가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요. 이름 그대로 영지식, 즉 아는 게 영에 가깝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계산이 올바르게 수행됐다는 사실은 완벽하게 증명을 해줘요. 근데 정작 그 계산에 어떤 민감한 데이터가 쓰였는지는 단 하나도 알려주지 않습니다. 마치 비밀금고 안에 뭐가 들었는지는 안 보여주면서 그 안에 다이아몬드가 있다는 사실만 완벽하게 증명하는 것과 같죠.
자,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암호학 검증기에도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계산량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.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바로 그 엄청난 약점이 역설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거대한 시장을 만들어내는 동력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.
대체 얼마나 심하길래 그러냐고요? 이 숫자를 보세요. 무려 십만 배. 네, 원래 계산 한 번 할 걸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는 최대 십만 번에 해당하는 연산을 해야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. 이게 바로 증명 오버헤드라고 불리는 정말 거대한 장벽인 거죠.
그러니까 이 엄청난 계산 비용을 어떻게든 줄여보려고 지금 말 그대로 하드웨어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 그냥 기존에 있던 지피유를 활용하는 수준을 넘어서요. 이제는 아예 지케이 증명 계산만을 위해서 태어난 전용 칩, 그러니까 에이씨까지 개발하고 있어요. 단 일 초라도, 아니 영 점 일 초라도 더 빨리 증명을 만들어내려고 다들 경쟁하는 거죠.
그리고 이 치열한 전쟁의 결과가 바로 이 그래프에 나타나 있습니다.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죠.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삼십팔 점 육 퍼센트예요. 십 년도 안 돼서 시장이 열다섯 배 이상 커진다는 예측인데 정말 대단하죠? 이 모든 게 아이러니하게도 십만 배의 비효율이라는 이 엄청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 뜨거운 열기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시 돌아와서 서로 완전히 다른 임무를 가졌던 두 검증기, 에이아이 검증기랑 암호학 검증기, 이 둘이 어떻게 하나로 합쳐질까요? 이 둘이 마치 층을 쌓듯이 위아래로 결합하면서 서비스형 신뢰, 그러니까 Trust as a Service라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냅니다.
가장 바닥, 즉 기초가 되는 첫 번째 레이어에는 암호학 검증기가 딱 자리 잡는 겁니다. 여기서 이 계산은 과정상 아무런 문제가 없었음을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보증해 주는 거죠.
그리고 그 단단한 수학적 보증 위에 두 번째 레이어로 에이아이 검증기가 올라갑니다. 이 에이아이 검증기는 좋아, 과정은 완벽하다는 거 알겠어. 그럼 결과물 자체는 쓸만해? 하면서 최종 결과물의 품질을 평가하는 역할을 맡는 겁니다. 이렇게 두 개가 합쳐진 걸 우리는 새로운 신뢰 스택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바로 이게 서비스형 신뢰의 핵심이에요. 이제 우리는 그냥 컴퓨터가 뱉어낸 결과만 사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의 완벽함과 결과물의 품질까지 모두 보증된 신뢰라는 상품을 구매할 수 있게 되는 시대가 오는 거죠.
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우리가 보는 모든 딥페이크 이미지에 이 이미지는 수학적으로 조작되지 않았음이 증명되었습니다 라는 꼬리표가 붙는 세상을요. 혹은 에이아이가 엄청난 과학적 발견을 해냈을 때 그게 그냥 그럴싸한 환각이 아니라는 걸 보증해주는 시스템이 있다면요. 이게 바로 이 신뢰 스택이 가져올 미래의 모습이고 이 기술이 가진 진짜 힘입니다.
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. 우리는 이제 신뢰를 막연하게 가정하던 시대를 지나서 신뢰를 직접 프로그래밍하고 증명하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신뢰가 더 이상 그냥 믿는 게 아니라 코드로 증명할 수 있는 것이 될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만들 수 있게 될까요?